나 아까 그의 엄마야.
<gasps> 반말.
그냥 반말로. 그의 엄마야. 너 몇 동 몇 호지? 나와. 근데 그거 아시죠?
와.
내가 같이 살고 있는 우리 집에 내가 지금 이 상황을 들키고 싶지 않아.
그쵸.
너무 창피해.
네.
일단 우리 남편한테 창피하고, 그리고 너무 창피해. 일단 우리 가족한테 너무 창피해.
네.
그래서 몰래 나갔어요.
네.
근데 그날 비가 엄청 내리고 아직도 시간이 기억이 나요. 저녁 9시 반에서 10시 사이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는 아파트 현관에서 이렇게 1층에서 만났는데 그 어머니가 나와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무릎 꿇어 그러더라고요.
<gasps> 진짜, 아, 네, 진짜 이게 실화예요?
그래서 예, 그리고 바로 악어백으로 빵 맞았거든요. 장사 똑바로 해! 라고.
좀 충격이라서 말이 안 돼. 악어백으로 무릎, 어머. 17년을 운영을 하셨는데 그중에서 정말 기억에 남는 부모님들, 힘들었던 순간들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죠.
네.
밤새야죠. 네.
<laughs> 밤샐 거.
네.
자, 짧게 한 몇 가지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이 얘기는 아마 온라인상에는 안 써요. 왜냐하면 이게 계속 회자가 될 수 있어서.
네.
그런데 원장님들 만나면 제가 꼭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네. 네.
사실은 참 이상하게 별의별 경험을 너무 많이 했는데 딱 한 가지 지금 기억이 나는 건 뭐였냐면, 제가 공부방 한 3년 차였을 거예요.
네, 네.
3년 차 때 그때 이제 상담을 어떤 그 어머니가 두 아이를 데리고 오셨는데, 한 아이는 본인의 자녀였고 한 아이는 그 친구 아이를 데리고 오셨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그 친구 아이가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안 오셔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안 왔으면 좋겠다.
보는 순간 알으셨군요.
내가 안 가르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어요.
네, 네.
솔직히. 근데 그러면 안 되죠.
네. 네.
세상에 사실은 뭐 포기할 아이는 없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너무 초보였기 때문에 아, 어떡하지?
네.
근데 그 아이가 레벨 테스트를 이제 보는데 레벨 테스트를 가만히 보지를 않더라고요. 계속 막 돌아다니고 책을 다 끄집어내고 해서 아, 힘들다.
네.
아, 힘들다. <laughs> 그랬는데 이제 레벨 테스트를 끝나고 이제 그 상대방 어머니에게 이제 본인의 자녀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상담을 잘 끝냈어요.
네. 네.
그럼 이 아이는요? 라고 하셨을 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아, 이 아이는 조금 부모님의 지도가 필요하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감당할 몫이 안 된다.
네.
일단은 이 아이는 마음 치료를, 제가 이 얘기를 제가 제일 실수한 이야기예요.
마음 치료.
이 아이는 마음 치료가 먼저입니다 라고 하는 판단을 한 거예요. 근데 원장님들, 우리는 판단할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심판할 자격이 없어요. 그게 저에게 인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데 그 말 한마디로 무슨 사건이 벌어졌냐면 그날 저녁에 또 얼마나 또 비가 많이 내리던지 모르는 전화로 전화번호가 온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여보세요 했더니 나 아까 그애 엄마야.
<gasps> 반말.
그냥 반말로 그애 엄마야. 너 몇 동 몇 호지? 나와. 근데 그거 아시죠?
와.
내가 같이 살고 있는 우리 집에 내가 지금 이 상황을 들키고 싶지 않아.
그쵸.
너무 창피해.
네.
일단 우리 남편한테 창피하고 그리고 너무 창피해. 일단 우리 가족한테 너무 창피해.
네.
그래서 몰래 나갔어요.
네.
나 지금 몇 동 몇 호 앞인데 나와.
네, 네.
근데 그날 비가 엄청 내리고 아직도 시간이 기억이 나요. 저녁 9시 반에서 10시 사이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는 아파트 현관에서 이렇게 1층에서 만났는데 그 어머니가 나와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무릎 꿇어 그러더라고요.
<gasps> 진짜, 아, 네, 진짜 이게 실화예요?
그래서 예, 그리고 바로 악어백으로 빡 맞았거든요. 장사 똑바로 해! 라고.
좀 충격이라서 말이 안 돼. 악어백으로 무릎, 어머,
근데 왜 비 오는 날, 저는 진짜 근데 궁금한 게 왜 비 오는 날 악어백을 가지고 다닐 거예요? 그거 젖으면 큰일 나요.
돈이 많으셨나 봐요.
근데 빡 맞는 순간 아무 생각이 안 난 거 맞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선생님도 그렇고 저도 보통의 인간이기 때문에 아, 이 업은 내가 접어야겠다. 그리고 하루 동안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아니, 너무 충격이 크잖아요.
그쵸?
이건 말을 할 수 없는,
그냥 자존심이 상하죠. 자존심.
너무 많은 자존심도 상하고, 네,
예, 자존심이 상하고 나 그래도 선생님인데 어떻게 선생님을 저렇게 때릴 수 있지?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하나 근데 제가 인정할 건 인정하자.
네,
그러니까 자리에 누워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게 뭐였냐면 그 어머니가 그런다고 생각해요. 내 새끼에 대해서 누가 판단하는 거를 정말 싫어하는 분이셨겠구나.
네,
그리고 누구든
네,
누구 아이를 누구 사람을 내가 심판하고 그럴 자격은 아무도 없다.
네,
그게 정말 지금까지 살면서 얼마나 삶의 가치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원장님들도 정말 제가 부탁드리는데 세상에 차이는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차별은 없다.
차별은 없다. 오늘 저도 이거 굉장히 배우고 가요. 그리고 이게 요즘은 사실 굉장히 산만하고 힘든 아이들한테 그런 말씀을 드리기도 하는데 이게 13년 전이잖아요.
네, 네, 네.
3년이고 13, 4년 전에는 그런 게 굉장히 금기시 되었던 시기라 정말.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단하지 마라.
그럴 자격이 전혀 없다.
자격이 없다. 아, 저도 오늘 많이 배웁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런 경험이 있기까지 결국은 그런 원장님들이 그런 경험들은 다 실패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그 제자들이나 학생들을 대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한 건이 지금 너무 세가지고 제가 다음 걸 <laughs> 여쭤보지를 못하겠어요.
네. 네.
그러면 좋았던 학생들 또 말씀에 기억에 남는 제자?
더 많은 것도 많은데. 제가 이거를 강연 갈 때마다 어머니들한테 이런 말씀을 꼭 드리는데, 제가 책을 쓰게 된, 그러니까 쓰게 된 동기를 불어일으킨 아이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 아이가 공부방 제가 아마 5년, 6년 차 됐었을 때였어요.
네.
정말 잘 나갔죠. 그때는 정말 현금 지급기 진짜 그냥 그냥 맨날 돈 갖고 와서 드르륵 세는 걸로 퇴근을 했어요.
네.
그리고 대기하는 원들한테 일부러 그런 걸 또 보여주고 싶었다. 그래서 드르륵 하는 소리를 일부러 막 문을 확 열어놓고 이렇게 하기도 했어요.
네. 네.
그때 약간 좀 자만심이 있던데 그건 정말 지금 생각하면은 그거를 꺾이는 아이가 한 명이 왔는데 초등학교 한 6학년 된 아이가 엄마랑 같이 왔어요.
네, 네.
근데 파닉스가 안 돼 있는 거예요.
6학년.
자, 6학년이고 그날이 6학년 12월, 아직도 안 잊혀져요. 12월 4일인가 5일 날 왔어요.
네.
두 달 후에는, 세 달 후에는 중학교를 보내야 돼요. 받으시겠어요? 잘 나가시잖아요.
아, 사실 아니, 저 대기가 있다 그러면 힘들죠.
잘 나가시잖아요.
그쵸. 대기가 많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네, 받을 이유가 없죠.
그쵸. 네.
받을 이유가 없어서 어머니한테 정중하게, 나 한번 맞아보니까 또 약간 또 정중하고, 사람은 맞으면 얻어 터지면 또 이렇게 숙이게 돼요.
음. 네. 네. 아, 왜 이렇게 재밌으세요? <laughs> 진짜 재밌으세요.
네. <laughs> 술 안 먹어요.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정중하게 정말 가시기를 정중하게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안 가시는 거예요.
네.
나는 빨리 이 공부방을 치우고 이렇게 좀 내 이제 가족하고 해야 되는데 일상사를 지내야 되는데 안 가시는 거예요. 안 가시고 계속 그냥 다른 이야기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이 아이가 기다리다가 지쳤나 봐요.
네. 네.
가방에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소설책을 꺼내서 읽는 거예요. 톨스토이의.
톨스토이.
너무 소름이 돋았어요.
아,
보세요. 파닉스가 안 돼서 영어책을 못 읽어. 그래서 good morning이라는 걸 어떻게 외웠니? 라고 물어보니까 GOODMORNING 이렇게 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소리를 내야 되는지를 모르는 아이가 한글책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독서력이 있는 애였던 거예요.
모르는.
그래서 제가 좀 싸했어요.
네.
그래서 어머니한테 어머니 직업이 뭐예요? 그랬더니 학습지 선생님이시는 거예요.
네.
그랬는데 그래서 다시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똑똑한 아이고 이렇게 독서력이 있는 아이인데 왜 학원을 그동안 이렇게 했나요?
음.
라고 다시 여쭤보니까 싱글맘이셨어요.
네.
싱글맘이셨고 그리고 두 동생, 그러니까 얘가 이제 장녀였는데 두 아이가 하나는 지체장애하고 하나는 너무 어렸어요.
네.
그래서 엄마 역할을 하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그 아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늘 어디 가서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 아이가 3개월 만에 결국은 하루에 그거 아세요? 하루에 한 번씩 점프하는 아이들.
아, 진짜.
소름 돋아요.
네네.
그 독서력이 뒷받침된 아이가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받았겠죠.
독서력이 있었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점프하는 걸 받겠죠.
네.
그리고 그 아이가 결국은 성대 교육학부로 들어가요.
이거 너무 진짜 보람 있으셨겠어요.
네, 제가 가르친 기간은 3년이었는데 중학교 1, 2, 3이었는데 결국은 탑을 찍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정말 선생님들하고 부모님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속도는 중요하지 않다.
네.
방향이 중요하다.
네.
누구든 올라갈 수 있고 누구든 다른 속도로 느릴 수도 있고 빠를 수도 있다. 중요한 방향 제시는 엄마와 선생님이 하는 역할이다.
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
그렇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다.
네.
그러니까 자부심을 가져라.
네.
원장님들 자부심을 가지세요. 우리는 그런 인간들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아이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영어책 읽기 공부법이라는 책을 쓸 수 있었고, 그리고 이번에 출간된 독생자의 모델이 된 아이가, 네,
네. 네. 독생자. 그럼 독생자 요즘 많이 뜨고 있던데 뭐의 약자예요?
네. 독서 기록장, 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로 우리 아이가 대학이 바뀐다라는 주제예요. 그래서 엄마들이 필요로 하는 이야기들도 있지만 원장님들이 아, 내가 경험하지 못한 입시의 세계에서는 이렇게 상담을 할 수 있어.
네. 네네. 네.
아, 이 아이가 조금 이렇게 조금 느린데 이런 식으로 얘가 내가 동기부여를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좀 지침서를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약간의 코칭 매뉴얼처럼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서 조금 언급할 수 있고 코칭할 수 있는 매뉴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정말 원장님들께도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 네, 독생자.
네, 독생자.
네, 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원장님, 또 힘들었던 이야기가 있을까요?
힘들었던 이야기가 결국은 성장한 이야기라고 저는 믿는데, 지금 생각하기에 지금 생각나는 학부모님이 하나 계시는데 상당히 이쁘셨어요.
네.
아, 미스 코리아가 들어오네. 이런 분들 있잖아요.
네네.
위험 있는 분들이 있어요. 키도 커, 옷도 너무 예쁘게 입고 왔어.
네.
그리고 애도 뛰어나, 아이도 뛰어나.
음, 음.
그리고 학원을 싹 훑어봅니다. 근데 그날따라 제가 택배 박스가 데스크에 이렇게 막 올려져 있었어요.
네.
근데 그 분이 딱 오시자마자 이 학원은 정리가 안 돼 있네.
너무 또, 네.
이 말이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이 말에 아우, 내가 아우, 저희가 지금 택배가 와가지고 이러세요? 저는 안 그랬어요.
음.
이건 제 잘못이에요.
와.
왜냐하면 상담을 잡았잖아요.
네. 네.
하기로 했잖아요.
네.
갑자기 들이닥친 분이 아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이거는 제가 준비가 안 돼 있다라는 거를 들킨 거예요.
네.
정말 그때도 느낀 게 뭐냐면 이제부터 나는 절대로 고객이 들어오는 동선을 그때부터 챙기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가끔 원장님들 공부방을 가면 신발을 벗고 딱 봐요. 보고 제일 먼저 보이는 곳에 원장님의 마음이라고 해요.
그쵸. 어, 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 원장님들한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였냐면, 제가 늘 어머니들하고 그리고 어머니들을 상대하는 원장님들이 꼭 가져야 되는 것들이 있다. 그런데 그 가져야 되는 것들도 있지만 빼기, 마음에서 없애야 되는 게 있는데 그 마음에서 없애는 개 세 마리가 있다.
아, 개 세 마리요?
예, 마음에서 꼭 지워야 되는 개 세 마리가 있다. 그거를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
너무 궁금해요. 자, 어떤 걸 없애야 될지 개 세 마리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뭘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laughs>